공산당의 역사를 보면 예를 들어서 정말 이 민심이 안 좋아지고 뭐 경제도 안 좋아지고 했을 때 속된 말로 중국 인민해방군이 그런 군사 반란을 일으켜서 한 적도 있었고, 공산당 내에 있는 중요 인물과 이렇게 결탁을 해서 한 적도 있었고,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예 없다라고는 말을 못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중국군이 갖고 있는 그 고질적인 병폐가 뭐냐면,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50% 이상이라고 보고 있고, 일단 중국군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있습니다. 2027년까지 이제 시진핑 국가주석이 이건 언급을 한 사항이기 때문에 2027년이 중국 인민해방군이 창설 100주년이 되는 해예요. 27년까지 세계적 강군이 되겠다라는 목표를 세워두고 지금 한 단계 한 단계씩 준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중국도 알아요. 뭘 하냐. 잘못하면 지금 이제 대만 내 정치 여론에 따라서 다시 한번 또 독립 여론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지금 특히 이제 대만을 집권하고 있는 민진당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이제 그런 독립 발언이 돼서 사실 이제 중국의 심기를 좀 발끈하게 만들었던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어차피 지금 뭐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하느라 지금 정신이 없어서 이쪽 인도 태평양 지역에 신경을 못 쓰지만, 인도 태평양 지역은 지금 미국과 중국의 대결의 장이 됐거든요. 거기에 핵심은 또 대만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중국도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고, 저는 예상했을 때 만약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 2028년으로 봐요. 네, 2028년으로 보고 있고, 왜냐하면 2029년이 중국 공산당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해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화인민공화국 이 설립된 지 만들어진 지 80주년이 되는 해예요. 왜냐면 1949년도에 10월 1일 날 중화인민공화국이 만들어졌다고 선포를 했으니까. 그렇게 계산해 보면 2029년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해죠. 그럼 2028년에 전쟁 일으키고 한 1년간 전쟁한다 치면 29년에 대만 통일, 그러니까 중국의 통일이 이루어지는 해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타임라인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저는 27년에 군사력을 완성하고 28년에 뭔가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또 28년이 굉장히 또 중국 공산당, 특히 이제 시진핑 국가주석에 있어서는 지금 물론 이제 장기 집권에 들어가 있지만 28년도에 또 한번 이제 기로에 서는 계기가 있어서 그때 한 번 더 연장을 만약에 굳히게 들어가면 그럼 뭔가 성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가 대만 침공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최근 시진핑이 군부를 지속적으로 숙청하고 있습니다. 중국 군부의 쿠데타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제 과거 이런 이제 중국 인민해방군의 역사라든가 공산당의 역사를 보면 예를 들어서 정말 이 민심이 안 좋아지고 뭐 경제도 안 좋아지고 했을 때 속된 말로 중국 인민해방군이 그런 군사 반란을 일으켜서 한 적도 있었고, 예, 그다음에 이제 그게 공산당 내에 있는 중요 인물과 이렇게 결탁을 해서 한 적도 있었고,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뭐 아예 없다라고는 말을 못 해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 중국 관련된 그런 군 관련된 뉴스들은 사실 카더라도 좀 많아요. 예, 카더라도 많고. 왜냐면 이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오픈된 사회가 아니고 언론이 통제를 받기 때문에 카더라도 있는데, 근데 그 카더라가 맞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폐쇄된 사회이기 때문에 그 가능성 자체를 아예 부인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중국군이 갖고 있는 그 고질적인 병폐가 뭐냐면, 이제 과거에 이 덩샤오핑 시대 때 중국이 개혁 개방하면서 중국 인민해방군이 뭘 했냐면, 이제 그때 이제 먹고 살기 어려운 시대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산을 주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국 군부에게 뭘 했냐면, 야, 니네가 사업해서 먹고 살아라. 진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돈 맛을 본 거예요. 군인들이. 사업을 해서 돈을 벌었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폐해가 생겼냐? 예를 들어서 인사청탁 뭐 이런 것도 돈으로 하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 중국 인민해방군의 부정부패 관련된 문제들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근데 이후에 이제 중국이 경제 사정이 좋아지면서 그런 사업을 이제 못하게 다 막았는데 여전히 그런 문화가 좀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시진핑 국가주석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을 지금 또 시진핑 국가주석이 내세우는 것 중에 하나가 부정부패 없애는 건데, 군부가 워낙 이런 사건 사고들이 많으니까 이런 걸 또 정리한다라는 그런 것도 좀 담겨져 있고, 그러니까 이게 어느 하루 아침에 이게 이 부정부패 관련된 거는 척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뭐 우리나라도 과거에 그랬잖아요. 뭐 70년대, 80년대 적지 않은 부정부패 사건도 있었지만 사실 민주화가 되면서 이런 게 다 없어졌거든요. 근데 중국은 여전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폐쇄된 사회다 보니까 이게 정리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미국 해군이 한국의 협력을 희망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군함의 척수로만 계산했을 때는 중국 해군이 앞서 있는 상황이죠. 미 해군보다, 세계 최강이라고 불려진 미 해군보다 척수면에서는 앞서 있어요. 근데 이제 군함은 보통 계산할 때 척수도 계산하지만 군함의 크기, 배수량도 계산을 합니다. 근데 배수량으로 하면 여전히 미 해군이 1등이에요. 왜냐? 10만 톤급 이상의 항공모함이 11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게임이 안 돼요.
근데 이제 다른 배들, 예를 들어서 뭐 구축함, 호위함 이런 것들은 지금 척수에서 특히 이제 중국 해군이 앞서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미 해군은 전 세계를 상대로 작전하잖아요. 근데 중국 해군은 대부분 다 이 인도 태평양 지역에 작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 해군 전투함들은 전 세계에 산재해 있고, 반면에 중국 해군 전투함들은 한 군데 몰려 있고, 근데 미중이 격돌할 장소는 인도 태평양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많은 문제가 생기고 있죠. 또 한 가지로 이제 미국 내 조선 산업이 사실 이제 거의 내리막길이라 사실 미국에서 자체적으로 지금도 미국 해군의 여러 전투함들을 건조를 합니다. 근데 최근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계획된 일정대로 배가 못 나와요. 계속 지연이 돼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인력의 노하우 문제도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지금 이제 코로나19 끝난 다음에 공급망이 붕괴가 돼서 여러 가지 중요 구성품 만드는 업체들이 망한 데도 있고 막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게 안 들어오면 배가 완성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대안으로 찾는 게 이 인도 태평양의 동맹 국가들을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는 우리나라도 포함이 돼 있고 일본도 들어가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자국 그 일본 해상자위대가 발주한 군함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이제 외국의 배를 뭐 일본 자국 내에서 건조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예. 왜냐면 이제 일본도 중국과의 대결을 지금 고려를 해서 군비 증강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해상자위대 전투함도 늘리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안으로 찾아지는 게 이제 우리나라인데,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적인 조선 강국이고 뭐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기 정부가 만약에 들어서면 한미 간의 그런 미 해군 사업 관련된 여러 협력안들이 나올 것 같고, 기회가 정말 잘 맞아떨어지면 미 해군의 뭐 호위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국내에서 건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도 좀 기대되는 측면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걸 빨리 못하면 중국과의 경쟁에서 뒤처질 수 있다, 질 수 있다, 이런 지금 경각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근데 뾰족한 방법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한미 간의 그런 조선은 특히 이제 해군 관련된 사업들의 여러 좀 협의들이 진행될 걸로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만약 그런 시장이 열리게 된다면 규모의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제 미 해군이 만약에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이제 MRO는 유지보수 관리된 거는 지금 하고 있는데 계속 지금 늘어날 예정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뭐 거의 한 10척 이상 MRO 지금 나온다는 얘기가 업계에서 나오고 있고, 그러면 이제 미 해군이 그렇게 하면 다른 나라들도 하겠죠. 그래서 호주라든가 뭐 유럽, 이제 유럽은 너무 멀어서 안 되고 그 인도 태평양 지역에 우리가 좀 친한 나라들, 그런 나라들도 우리나라 와서 MR을 하고 싶다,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죠.
만약 양안 전쟁이 일어나게 된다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요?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만약에 그 충돌이 생기면 여기에 이제 미국까지 다 달려들면 사실 우리 주변 바다가 다 전쟁터가 되는 거예요. 예, 서해, 그 다음에 제주도 남단의 남방해역. 그래서 보통 동중국해라고 하죠. 우리 해군에서는 그 제주 밑에 이제 남방해역이라고 그러는데, 왜냐면 우리나라의 중요 뭐 석유라든가 여러 자원들이 다 이 동중국해 쪽 통해서 들어와요. 근데 여기가 전쟁터가 돼버리면 어딘가 돌아서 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서해. 서해도 전쟁터가 될 수가 있고. 근데 단순히 바다에서만 전쟁이 일어나는 건 아니죠. 공중에서도 일어나겠죠. 그러면 사실상 우리나라 경제가 마비된 동시에 우리의 삶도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예상되는 시나리오 중에 하나가 그런 기회를 틈타서 북한이 뭔가 도발을 할 수 있지 않나, 뭐 이런 시나리오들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정말 생각하시면 할수록 정말 악몽 같은 상황이죠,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거에 대비해서 우리나라가 여러 준비들을 해야 되는데, 잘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개입을 하자는 얘기는 아니고 그런 전쟁이 났을 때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라는 거에 대한 거는 좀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두고 여러 대책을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 국내에서 그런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 그냥 좀 남의 나라 일처럼 보고 있어서 진짜 만약에, 물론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저런 일이 진짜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좀 걱정이 많이 되죠.
민간인들이 전쟁 중 생존하기 위해서 미리 알아야 할 정보를 설명해 주신다면요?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사실 우리나라는 이제 자연재해에 의한 뭐 지진이라든지 이런 큰 피해는 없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런 준비들을 안 하시죠, 보면은. 근데 좋은 건 집에 뭐 생수 사 드시는 분이 있다라면 생수를 한 곱하기 2, 2배 정도 좀 사놓는다든가, 그다음에 쌀이라든가 이런 것도 살 때 달랑 한 포대 사지 마시고 한 두 포대 정도 사시고. 지금 이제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 일본을 잘 보시면 쌀값이 계속 올라가요. 예, 근데 우리나라도 그게 남의 일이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점점 이제 이 농사 짓는 이 면적이 점점 줄고, 물론 이제 쌀 소비는 계속 줄고 있지만 이제 어느 정도 이게 그래프가 딱 맞아 떨어지면 우리도 쌀값이 오를 수 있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좀 대비 차원에서 한 번에 사실 때 하나 더 사시고 1+1으로 사시고, 집에 웬만하면 그 이제 우리 부탄가스 이용하는 그런 렌지류들도 하나쯤은 갖고 계신 게 좋고요. 또 한 가지로는 저는 지금 이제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가장 큰 문제인데, 만약 단전 단수되면 우리가 볼일을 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런 거에 대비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비닐봉지 좀 여러 개 갖고 계신다든가 삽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집에 있으면 좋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생존하는 데 필요한 물이라든가 식량 이런 것들은 좀 며칠분을 여유 있게 갖고 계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뭐 그런 상황이 되면 사실 원화 가치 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뭐 달러라든가 유로화 이런 것도 좀 뭐 나중에 여행에 대비해서 미리미리 좀 갖고 계신 것도 도움이 되죠.
양안 전쟁이 일어나게 된다면 대한민국과 일본 중 안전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왜냐하면 이제 그 일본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미국이 중국과 싸운다 그러면 참전할 거예요. 예, 그러면 안전하지가 않죠. 중국의 공격을 받을 테니까. 왜냐하면 이제 중국이 탄도미사일을 많이 갖고 있어서 순항미사일, 탄도미사일 이런 걸 많이 갖고 있어서 일본 본토를 때리겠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우리나라가 더 안전하죠, 일본보다는. 다만 이제 아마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코로나19 이상의 아마 경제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
대부분 러우 전쟁도 예측하지 못하지 않았나요?
설마 러시아가 했는데 그 미국이 미리 알았죠. 그래서 이제 알려줬고 우크라이나에 알려줬고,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초반에 준비를 할 수 있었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피해를 덜 받죠. 미리 알려줘서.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 그러면 미국이 사전에 대만에 알려줄 수도 있고, 아니면 동맹국들에게 미리 언지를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밀을 엄수하라는 조건을 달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전을 보면 대부분 그랬거든요. 동맹국들한테 비밀 엄수 조항을 달고 알려줬었어요. 러시아가 쳐들어갈 것 같다. 그게 한 몇 년 전부터 알려줬었거든요. 네.
만약 양안 전쟁 가능성이 있을 때 미국이 먼저 동맹국들에 이 사실을 알릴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막을 수 있는 거죠. 침공을. 미리 알려주거나 공개를 하면서 하지 마라 라고 메시지를 줄 수 있는 거죠.
현재 러우 전쟁의 전황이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지난해 8월에 우크라이나군이 쿠르스크로 쳐들어가서 일부 점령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두 번째 집권하고 나서 종전안 꺼내들고 하면서 사실 이제 우크라이나와 미국 간의 갈등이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뭐 정보 제공도 안 하고 무기 제공도 안 하면서 러시아가 다시 쿠르스크 일부 지역을 회복을 했고, 근데 이제 한 가지 특이한 게 그렇게 됐으면 뭔가 러시아군이 한번 크게 뭐 공세를 한다든가 이래야 되는데 또 그러지는 또 못한 상황이에요. 우크라이나군이 완전히 뭔가 상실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전 전선에 걸쳐서 이렇게 약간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종전 관련돼서 지금 협상은 하고 있는데 아직은 이렇게 뚜렷한 성과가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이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양측이 바라는 게 서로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 중재하는 것도 쉽지 않아 보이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좀 빠르게 전쟁이 끝나진 않을 것 같다. 잘못하면 오히려 더 길어질 수도 있다 라고도 좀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24시간 안에 끝낼 수 있다라는 트럼프의 생각과 달리 러우 전쟁은 아직 끝날 기미가 없는 상황인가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러시아는 또 러시아 나름의 입장이 있고, 그러니까 러시아도 만약에 휴전을 잘못하게 되면 그럼 러시아 내에서 그런 여론이 나오겠죠. 아니, 이런 결과를 얻으려고 우리가 이렇게 많이 죽어나가냐. 그럼 푸틴 입장에서는 정치적으로 타격을 받을 수 있고, 젤렌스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렇게 많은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희생을 당했는데 결과가 이거라고? 잘못하면 매국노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게 뭔가 입장을 양보를 하기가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다. 미국도 중재를 하고 있지만 그런 측면에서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또 최근에는 막 러시아, 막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에 대해서 강력한 얘기도 하고, 뭐 대화 테이블에 안 나오면 뭐 또 제재 조치를 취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아직 복잡한 사정들이 있는 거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서로 타협하기 어려운 게 무엇일까요?
사실은 우리 6.25 전쟁이랑 비슷해요. 자, 그럼 이 종전과 관련돼서 경계선을 어떻게 확정할 것이냐. 그렇잖아요. 근데 지금 이 전선을 기준으로 할 거냐, 아니면 뭐 러시아가 원하는 지역으로 할 거냐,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지역으로 할 거냐. 여기서부터 이제 논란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땅 따먹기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심각해지는 거예요. 우리도 사실은 이 과거 6.25 전쟁 때 휴전 협상을 거의 1년 넘게 했거든요. 그게 다 원인이 선을 어떻게 그을 거냐 놓고. 그게 아마 우크라이나 지금 종전 관련돼서도 반복되지 않을까. 이 땅 몇 제곱킬로미터를 누가 먹느냐를 놓고 지금 싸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쉽지 않죠. 미국이 뭐 중재를 잘해도 쉽지 않은 상황이죠.
쿠르스크에서 5,000명 넘는 북한군이 사망했다는 소식이 들리는데 북한군이 러우 전쟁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고 있나요?
그래서 지금 이제 최근에 북한의 동향을 보면 추가 파병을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김정은이 북한군의 특수작전군 훈련하는 걸 가서 봤고, 전에도 그렇게 한번 보고 나서 몇 개월 뒤에 이 사람들이 러시아로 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김정은의 행보를 봤을 때는 또 한번 찾아가서 저렇게 특수작전군 훈련하는 거 봤다라는 거는 요번에 훈련에 참가한 사람들이 갈 수도 있다. 일단 일종의 파병 전에 마지막 훈련을 한 게 아니냐. 약간 이런 관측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는 지금 사실 저렇게 가 있으면 외화벌이한테 딱 좋거든요. 매달 저 사람들한테 러시아가 봉급을 주기 때문에 그럼 그런 외화, 어마어마한 외화 획득 수입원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갔던 사람들이 북한으로 돌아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돌아왔을 때, 근데 이 사람들이 물론 전선에 있었지만 그래도 러시아는 북한에 비해서 좀 자유로운 사회잖아요. 스마트폰도 볼 수 있고 뭐 이렇잖아요. 자, 과연 이런 사람들이 북한으로 왔을 때 체제에 도움이 될까요? 체제에 도움이 안 될까요? 도움이 안 되죠. 자유를 못 본 사람들인데. 그러다 보면 김정은 입장에서는 오히려 저 사람들이 저기 남아서 러시아의 재건 사업을 돕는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주둔하면서 월급을 계속 따박따박 자기한테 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게 도움이 되죠. 그래서 쉽게 돌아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북한 군 입장에서는 저렇게 참전하면서 여러 가지 전쟁과 관련된 노하우를 또 배울 수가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김정은 입장에서 활용성이 높다. 다만 저 사람들이 쉽게 북한에 돌아가는 거는 어렵지 않을까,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파병을 결정했던 김정은의 판단이 오히려 잘했다는 평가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 다만 이제 저게 이제 종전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그만큼 여파가 있을 것 같아요. 북한한테도 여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전 협상안 중에 하나로 그래서 지금 저렇게 주둔하고 있는 북한 병력을 빼라, 이런 것들도 협상 테이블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또 타격을 역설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포로로 잡힌 북한군 포로 영상이 우크라이나의 가짜 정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사실인가요?
가짜 뉴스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 예를 들어서 이제 북한군 파병과 관련돼서 약간 그런 페이크 영상들은 사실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크라이나 측에서 약간 이제 여론을 모으기 위해서 한 건 있었지만, 최근에 나온 것들은 사실 지금 이제 우리 국정원 요원분들도 지금 이제 그쪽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북한군 포로들도 뭐 면담을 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 정부도 일정 부분 연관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게 페이크는 아닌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향후에 이제 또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뭐 언론 통해서도 보셨겠지만 지금 포로 잡힌 병사 같은 경우에는 뭐 남한으로 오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차기 정부에서는 아마 이게 좀 본격화되지 않을까. 그리고 우크라이나 종전 이 과정에서 이 북한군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지금 계속 저렇게 그 러시아의 편에 들게 만들 거냐, 뭐 이런 것들도 아마 협상 테이블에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러우 전쟁을 계기로 이제 어떤 무기가 대세가 되었나요?
그러니까 드론이 사실 대세가 됐죠, 이제. 그러니까 드론이 대세가 됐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우크라이나 전쟁 교착이 돼 있는 원인 중에 하나가 드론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뭘 하려고 그러면 드론이 다 보고 있으니까, 밤낮 할 거 없이 드론이 보고 있으니까 그 뭘 하면 다 티가 나는 거예요. 그럼 뭐 하루에 진짜 뭐 수만 대가 날아다니니까 그 우크라이나 전장에서는. 거기다 최근에는 이제 그 무선으로 하는 드론이 아닌 유선 드론들이 많이, 예, 광섬유를 이용한 유선 드론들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요. 특히 러시아 쪽에서. 근데 이 광섬유를 이용한 드론들이 장점이 뭐냐면, 물론 이제 광섬유다 보니까 이제 비행 거리나 이런 건 좀 제한이 있죠. 근데 우리가 처음 했던 KF-12 전자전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드론이 전자전에 되게 취약해요. 왜냐면 무선으로 하니까. 근데 유선은 무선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자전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 EMP는 좀 얘기가 다른데, EMP는 사실 안에 있는 회로가 타버리니까 이제 문제가 그건 안 되는데, 기존에 예를 들어서 어떤 주파수를 방해해서 드론을 못 쓰게 한다든가 이런 게 전혀 안 먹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쪽도 지금 광섬유를 이용한 드론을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고, 실제 테스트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드론들이 사실 지금 우크라이나전을 이렇게 정체되게 만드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죠.
러우 전쟁을 계기로 드론이 전쟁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게 되겠네요.
그쵸. 훨씬 커지게 될 거고, 지금 우리 군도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지금 드론 사업들을 하려고 그래요. 오죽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원래 대형 공격 헬기 아파치 가디언을 추가로 뭐 설인에서 도입하기로 했는데, 최근에 드론이 대세다 보니까 그럼 이거 하지 말자. 대신에 이 돈으로 드론을 하자. 그게 한 4조 몇천억 됐는데 그 돈이면 사실 드론을 몇만 대 살 수 있거든요. 그만큼 이제 기존 무기 체계에 대비해서 드론의 중요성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 그런 게 좀 느껴지죠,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의 드론 기술은 어느 수준인가요?
사실 우리나라가 뭐 아마 시청자분들도 아실 거예요. 상용 드론 관련돼서는 사실 내세울 만한 회사가 없잖아요. 반면에 이제 뭐 군사적 드론 관련돼서는 그래도 나름 선진국에 뒤처지지 않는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데, 근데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를 잘 보면 중국이 만든 이제 DJI 드론들을 막 개조해서 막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향후 전쟁에서는 드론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만큼의 양을 갖는 게 많은 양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야말로 뭐 수만 대, 그리고 얼마만큼 또 군사적 용도에 맞는 드론을 빨리 생산해내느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좀 그런 측면에서는 아직 좀 아쉬움이 많이 남죠. 왜냐면 큰 회사들이 없다 보니까.
신사임당 시청자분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뭐 약간 재미없는 내용일 수도 있고 재미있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대영제국도 한번 찾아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셨으면 하고요. 신사임당도 구조활 꼭 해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